안녕하세요, 풍산개입니다. 풍아. <laughs> 10만원으로 2박 3일 프로젝트. 오늘은 제 마음의 고향인 두 개 지역이 있습니다. 바로 울진과 속초. 그 중에서 진짜 진짜 오랜만에 8개월 만이더라고요. 8개월 만에 속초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속초 낚시왕 4시간 18분. <laughs> 톨비만 17,200원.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369, 369 가보자. 와, 근데 진짜 날씨가 가을 날씨 아니야, 이 정도면? 밖에 좀 볼까요? 와, 이 화면에서도 느껴지시죠? 이 가을의 향기가. <laughs> 어쨌든 속초 같은 경우에는 포인트가 엄청 한정적이라 속초 C로 들어가는 게 대포항, 장사항, 외옹치항, 설악항, 정암해변, 원래 아바이마을이랑 동명항도 낚시가 됐었는데 현재는 낚시 금지죠. 그래서 대부분 대포항 부근에서 낚시를 <laughs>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이제 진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구에 이사오고 최장거리 출조를 갑니다. 4시간 뒤에 뵙겠습니다. <laughs> 끝이 없다, 끝이 없어. 와, 양양 아이씨입니다. 양양 톨게이트 오랜만입니다. 아, 오랜만에 보는 강원의 바다입니다. 아, 좋다. 와, 대포항 옆에 저거 엄청 많이 지어졌네요. 저렇게 보이지도 않았었는데. 속초 낚시왕에 도착을 했습니다. 야, 얼마만이냐 이거 낚시왕. 진짜 오랜만에 오네요. 개불 있나? 잠시만요. 개불이 있기는 있는 것 같은데 이거 개불 아닌가? 아, 개불이 있네요. 개불. 네, 개불도 있습니다. 네, 개불이 가격이 요즘에 비싸서 싸면은 조금 싸고 아니면은 뭐 다른 거 살게요. 네, 미끼 샀습니다. 미끼는 개불 10,000원, 청개비 이제 두 통에서 8,000원인데 이게 개불이 진짜 비싸다. 개불이 7마리에 10,000원이면 한 마리에 1,400원이 넘어요. 개불값 미쳤는데? 제가 보통 원래 시작할 때 장을 봐서 보잖아요. 장을 일부러 안 본 게 속초가 진짜 작고 관광도시고 발전이 많이 된 도시라 방파제 어디든 배달이 되거든요. <laughs> 그래서 오늘 첫 끼는 배달시켜서 먹을까 해가지고 일단 안 샀습니다. 그래서 술이랑 간단한 음료만 살게요.
네. 네, 편의점에서도 샀고, 네, 그러면은 미끼값 18,000원, 지금 편의점에서 18,000원 나왔거든요. 36,000원 사용했어요. 사실은 치킨을 조금 시켜 먹을까 지금 생각 중인데 일단 가볼게요. 와, 아까 본 거, 야, 이렇게 커졌어. 제가 이쪽 바깥쪽 자리에서 항상 낚시를 자주 했었는데 이 건물이 이렇게 올라갔네요. 대박이다. 야, 이 근처에서 텐트 피고 자면은 내일 아침에 자동으로 잠 깨겠는데, 이 공사장 소리 때문에. <laughs> 어제는 포인트 한번 둘러보고 어디서 할지 좀 정해 볼게요. 진짜 대포항 얼마 만에 오냐. 낚시하는 사람 없네요. 평일이라 낚시하는 사람도 없고 굉장히 조용한데, 와, 아, 바다 냄새 좋네요. 오랜만에 오는 대포항. 대포항 구멍치기 진짜 많이 했었는데. 네, 오늘의 짐입니다. 오늘의 짐 같은 경우에는 조금 심플한 편입니다. 이게 왜냐면 제가 오늘 쉘터 피칭도 안 할 거고 뭐 음식을 해 먹을 건 아니어서 촬영 장비, 원투낚시 장비, 그리고 텐트 세팅할 수 있게, 잘 수 있게 이렇게 있거든요. 오늘은 음식을 시켜 먹는 거에 주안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속초의 어쨌든 엄청나게 장점이자 매력이기 때문에. 저 예전에 동명항에서, 지금은 낙금이 됐지만 동명항 방파제가 엄청 길잖아요. 근데 거기서도 커피를 배달시켜서 먹은 적이 있어요. 이디야 커피 이런 걸 시켜 먹었었는데, 어쨌든 오늘도 한번 시켜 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피자든 치킨이든 재밌을 것 같아. 계속 던져놓고 있을 거니까 낚시 같은 경우에는 조금 늦게 준비하고 집부터 짓자. 집부터. 진짜 속초 오랜만이긴 하다. 대단한 고기를 뭐 평소에도 못 잡지만 기대하고 왔다기보다는 속초는 제가 유튜브를 촬영을 시작하고 초창기부터 엄청나게 사실 많이 다녔던 곳이라 오면 편해요. 어디에 뭐가 있고 어디서 뭘 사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다 알고 있어서 너무나도 편한 곳이죠. 요즘에 좀 매너리즘도 있긴 해서 조금 극복한 기념으로 속초로 와봤습니다. 텐트를 쳐볼까요? 텐트 펴고 낚싯대 세팅하고 바로 뭐 음식 시키면 될 것 같아요. 텐트 위치는 이거 만든 다음에 좀 고민 좀 해볼게요. 여기가 좋겠네요. 여기 제 집은 오늘 여기입니다. 이제 여기 앞에서 활동하고 낚시 바로 앞에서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 아, 근데 확실히 날씨가 많이 선선해졌다. 구독자 호랭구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2박 3일 캠낚 프로젝트를 너무 더울 때 시작한 거 아니냐고. 근데 제가 봐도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너무 더울 때 시작했어. 요즘 봐, 날씨 얼마나 좋아. 예술인데. 아휴, 준비해볼까?
준비해 볼게요. 이제 낚시 준비해 볼게요. 낚시는 오늘은 오랜만에 5m짜리 메가튠을 가져왔습니다. 여기가 테트라가 앞에 좀 길기도 하고 너무 연질대를 쓰기엔 좀 그래서 메가튠 가져왔고, 릴은 뭐 토노에서 사용할 생각이고, 한 7, 8시까지는 그냥 지렁이로 진행을 하다가 8시부터는 이제 개불이 뭐 7마리밖에 없긴 하지만 그걸로 한번 해볼게요. 사실 저는 뭐 낚싯대를 던져 놓고 바다 보고 술 마시고 이런 거를 좋아하는 사람이라 빡세게 낚시만 하진 않죠. 잘. 어쩌겠습니까. 이게 내 스타일인데. 개불을 샀다는 건 운 좋게라도 한 마리 걸렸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사실. 얘가 여기 있으면 안 되겠는데? 너무 높은데? 마저 낚시 준비에 들어갔어요. 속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원래 김포에 살 때는 그래도 가끔씩 왔었는데 대구로 이사가고 단 한 번도 오지 않았습니다. <laughs> 일 때문에 한 번 온 적은 있었는데 그때는 낚시를 안 했고, 낚시를 하려고 온 게 한 8개월 만에 왔더라고요. 제가 울진의 아들이란 말을 자주 하지만 원래는 속초의 아들이었습니다. 속초에 가면 뭐라도 한 마리는 <laughs> 항상 잡았기 때문에 속초의 아들이라고 말을 많이 했었는데 그 속초의 아들이 8개월 만에 <laughs> 부모님을 뵈러 왔네요. <laughs> 어쨌든 여기 대포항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진짜 뭐 영상에 없는 것도 많지만 제가 낚시를 굉장히 많이 한 곳이에요. 그래서 익숙한 포인트고, 최근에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매너리즘에 좀 빠졌었는데 그거를 조금 이제 극복을 했거든요. 그래서 극복한 김에 조금 멀더라도 제가 편한 곳에서 편안하게 한번 촬영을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속초로 오게 됐습니다. 오늘은 저녁 개불도 쓸 거라 바늘을 조금 큰 거를 사용할 거예요. 10만원 프로젝트 하기에는 조금 아까운 거긴 하지만 지렁이 스파게티 오랜만에 한번 하겠습니다. 지렁이를 입괴기로 저는 한 5마리 6마리를, 와, 근데 확실히 낚시하기 좋네. 입괴기로 그냥 여기에 한 3, 4마리만 달게요. 일단은 이렇게 지렁이 스파게티 저는 이렇게 씁니다. 이거 왼쪽 거부터 해야겠죠? 뒤에 백이 이쪽에서 하면 되겠네. 왼쪽 거는 뒤에다 바닥에 놓고, 여기서 안 보이죠? 여기서 할게요. 이 앞에가 진짜 수심이 꽤 깊어요. 봉돌이 계속 떨어져, 계속. 얘만 여기서 이제 캐스팅하면 되겠죠? 오, 5m rod가 너무 오랜만에 하니까 어색하네. 네. 슝. 아, 바닥 찍었습니다.
캐스팅 끝! 이제 밥 먹을까? <laughs> 저 위 밑에 하얀 거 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여러분들, 제가 진짜 오랜만에 협찬을 받았습니다. 사실 협찬이 들어오긴 하는데 제가 그 채널 성향과 잘 맞지 않는 것들은 협찬을 안 하기 때문에 오랜만에 협찬을 했는데, 이게 뭐냐면 짜잔! 파워 뱅크입니다. 와, 제가 개인적으로 쓰는 파워 뱅크가 이제 수제 파워 뱅크가 하나 있었는데, 이게 확실히 뭐 안정성이나 뭐 그런 것들이 좀 떨어져서 파워 뱅크에 대한 고민을 하다가 이 인디언즈 파워 뱅크 쪽에서 저한테 협찬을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협찬을 받게 됐고, 요거를 가지고 요번에 출조를 했는데, 제가 기존에 사용했던 것보다 장점이 뭐냐, 일단 이게 전 짱이었어요. 이쪽인가? 짜잔, 220 인버터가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컴팩트한 사이즈인데 220 인버터가 있어서 이제 제가 800W까지 사용 가능한 전기기기들은 사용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파워 뱅크는 이제 인산철 소재로 만들어졌고 리튬이온 배터리에 비해서 폭발 위험이 현저하게 낮습니다. 안정성이 좋다는 거죠. 거기에 수명 같은 경우에 3500회까지 사용이 가능하다는데, 3500회면은 맨날 나가도 10년을 써야지 수명이 되는 거기 때문에 하나 장만하시면은 수명이 다 할 때까지는 무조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집에서 충전을 해봤어요. 꽂아 충전을 하니까 여기 앞에 얼마 남았는지 시간이 뜨거든요. 1시간 반. 1시간 반이면은 풀로 충전이 가능하다는 것도 엄청나게 장점이고, 제조사 스펙으로 무게 같은 경우에는 6.5kg, 그러니까 성인 남자가 들기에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무게에 용량은 512Wc, 그리고 최대 출력 800W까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2년 무상 AS가 지원되는 점도 좋았어요. 가격 같은 경우에도 동급 용량 중에서는 49만 9천원으로 가장 저렴한 편인데 9월 한 달간 4만원 더 할인 행사를 한다고 해요. 자세히 보여드리자면 여기 파워 버튼, 라이트, 시거잭, DC 단자, 그 다음에 A타입 2개, C타입 3개인데 20, 20, 100 세 가지예요. 그러니까 아이패드 같은 거는 여기다 하면 되겠죠. 차량에서 충전을 할 수 있어요. 차량용으로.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220V로 충전이 가능합니다. 이거 협찬받고 요즘에 그 휴대용 인덕션 알아보고 있다니까. 어쨌든 아마 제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저처럼 캠낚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잖아요. 50만원 미만에 저는 꽤 긍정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받았어요. 최상단에 고정으로 해드릴 테니까 그거를 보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은 주소를 대포항길 94-1 하고 옆에다가 대포항 방파제 1번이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치킨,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 장터 옛날 통닭, 옛날 스타일. 한 마리야? 두 마리야? 두 마리. 두 마리에 19,500원. 두 마리 저거면 될까? 통마늘 튀김 이런 거 하나 시킬까요? 통마늘 튀김. 배달팁을 봐야 되는데, 뭐야, 배달팁이 얼마길래?
배달팁이 6,500원? 와, 미쳤다. 잠깐만요. 일단 딴 데 보자. 보니까 6,000원, 4,500원, 6,200원, 5,500원, 3,900원. 그럼 치킨 지금 이거 시켜 먹는데 30,000원을 써야 돼. 나 아까 18,000, 36,000원 썼는데 지금 65,000원 써서 35,000원 밖에 안 남는데? 이번 10만원 이렇게 하면 실패할 수도 있겠는데? <laughs> 내일 미끼 사면 돈 없겠는데? 최대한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결제됐습니다. 29,000원. 와, 진짜 비싸다, 배달팁. 대구는 막 1,000원, 2,000원, 3,000원 그러거든요. 역시 관광도시라 그런가 봐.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짜잔. 치킨 왔습니다. 밥 먹자, 밥 먹자. 아, 대포항에서 시킨 치킨. 와, 치킨이고 얘가 이제 추가한 마늘튀김. 대충 하나씩 빼서, 다리, 다리. 네, 다리. 소금을 안 찍어도 되는데? 바다 보면서 먹는 치킨. 확실히 시켜 먹는 것도 괜찮은 방법 같네요. 여기 그리고 대포항이 공사 중이라 여기서 취사를 금하여 달라고 써 있거든요. 저기 보면은. 아우, 아, 진짜. 야, 이런 식으로 또 고통을 주신다. 젓가락이 부러지셔서. 아이고, 다리 뜯기가 이렇게 힘드네. 어우, 따뜻하니까 맛있다. 밥 먹을 때 입질 한번 들어오면 좋은데. 아, 이렇게 몸통 크게 한 덩이, 날개. 근데 두 마리짜리라 생각보다 양이 꽤 되네. 치킨은 굉장히 맛있게 먹었는데 물가 진짜 장난 아니네요, 속초. <laughs> 제가 10만원으로 2박 3일 속초편을 찍으면서 배달을 시켜 먹으면 이 프로젝트의 성공 자체가 굉장히 힘들겠구나 라는 거를 깨달았습니다. <laughs> 사 먹더라도 가서 사 먹는 방향으로 다음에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낚시를 계속 이어갔는데 제가 조금 늦게 도착한 것도 있지만 잔입질은 있는데 본신은 없었어요. 이때가 이제 강원도는 수온이 조금 안정이 되고 있었던 시기라 사실 기대를 조금 하고 있었는데 입질이 없어서 좀 서운하던 찰나에 드디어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속초에서 첫 수는 뭐였는지 함께 보시죠.
오, 우측로드. 아, 뭐가 있기는 있는데 뭔지는 몰라요. 뭐 속초 특산물 황어라든지. 기다려 봅시다. 입질은 확실하게 입질인데. 오, 보쇼. 보쇼? <laughs> 죄송합니다. 보세요. 오, 잠깐만요. 좀만 더 기다려 볼게요. 한 번만 더 시원하게 가져가자. 앞에 있어요 지금. 아하, 좀 이게 시원하게 빡 가져가주면 좋은데. 아하, 답답하네 이 친구 참. 일단은 뒀다가 한 1, 20분 있다가 꺼내볼게요. 입질이 있지만 입질이 얕기 때문에. 오, 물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한번 볼게요. 이제는 한 10분 정도 그냥 뒀는데 들고 느껴봅시다 한번. 있는 것 같은데? 따스! 예, 있습니다, 있습니다. 있습니다, 있습니다. 네, 크진 않네요. 근데 확실하게 있어요, 확실하게. 아하, 역시 속초의 아들. 야, 좋습니다. 근데 사이즈가 상당히 미니멀한 느낌이 드네. <laughs> 그래서 뭐 쥐노래미나 뭐 애장어 뭐 요 정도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 일단 아직 안 보여요. 네, 슬슬 보입니다. 뭐가 오네. 저기 애장어 같은데? 아, 애장어네요, 애장어. <laughs> 네, 첫수. 네, 애장어입니다, 애장어. <laughs> 네, 오랜만에 방문한 속초 첫수는 애장어입니다. 애장어 방생할게요. 잘가 방생. 잠깐만, 물에 잘 떨어져야 돼. 예, 물에 떨어졌습니다 진짜. 아, 좋네. 그래도 애장어 한수했네, 애장어. 어우, 미끄러. 오, 개불미끼, 개불미끼에 좌측 개불미끼에 예신 들어왔습니다. 개불이 상당히 크거든요. 개불은 뭐 대기지. 지렁이라면 모를까 저 정도 입질은 개불은 대기죠. 저도 사실 대포항에서는 개불미끼를 처음 써봐요. 좀 궁금하긴 하네. 세팅은 됐어. 아, 블랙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꾸달님 안녕하세요. 풍아. 성노님 안녕하세요. 목소리 잘 들리죠? 빼빼킹님, 인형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리봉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멍구님 안녕하세요. 혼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리네님 안녕하세요. 갑자기 많이 들어오시네. 오늘 라방은 그렇게 길게 안하고 짧게, 오랜만에 또 속초의 아들이 속초에 왔는데 또 라방을 안 할 수가 없어서 잠깐 켰습니다.
신님 안녕하세요. 종표님 안녕하세요. 준호님 안녕하세요. 예, 라마다 옆에입니다. 아, 예준 아빠님, 풍아 안녕하세요. 예, 구달님 진짜 오랜만에 제가 속초를 한 8개월 만에 왔어요. 여기가 그 유명한 포인트는 좋아 보이나 고기가 없다는 그곳 아닙니까? 아, 아닙니다. 포인트도 안 좋아 보이고 고기도 없는 그곳입니다. <laughs> 대구에서 대포항은 김포에서 울진거리 될 것 같은데 더 멀어요. 대구에서 대포항 오는 게 김포에서 울진 가는 것보다 약 30분에서 1시간 정도 멉니다. 바람이 이제 확실히 좀 쌀쌀하네. 어어어, 우측로드. 입질 왔어, 입질 왔어. 잠깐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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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케이, 애장어, 애장어, 애장어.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저기 있는데? 잘한다. 잘한다. 친다, 친다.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따라와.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아, 빠졌거나 지금 애장어 한 마리 있어. 이거 딱 보니까 느낌이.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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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빠진 줄 알았네. 그렇지. 속초의 아들인데 잡혀줘야죠, 이렇게. 오, 뭐야, 뭐야. 짱어 아닌데? 황어인가? 오, 왜 좋은데? 아이씨, 황어다. 아, 황어다, 황어. <laughs> 슬슬 끄니까 따라와서 물어버렸네. 황어네요, 황어. 역시 속초 특산물 황어. 라방의 저주를 끊었습니다. 라방 중에 드디어 고기가 나왔어. 황어지만. 황어 이거 방생할게요. 아, 그래도 손맛 봤다. 고맙다, 황어야. 방생! 야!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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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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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지졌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고기 잡았네. 아유. 어쨌든 오늘도 굉장히 즐겁게 라이브 방송했고, 오늘 여기까지 시청해주시고 후원해주시고 소통해주시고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신 분들 대단히 다 감사합니다. 이제 제가 또 이제 낚시 조금 집중해보고 더 좋은 영상 찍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다들 감사했습니다. 감사했습니다. 네, 이제 낚싯대 세팅을 개불로 새로 했기 때문에 밥 먹자. 네, 아까 점심에 시키고 남았던 한 마리.
네, 술은 여기 안에 다 있고, 옆에 요게 있으니까 좋네. 이렇게 의자 대신 쓸 수 있고, 제가 이제 어차피 뒤에 방울도 달아놔 가지고 먹다가 소리 나면 뛰쳐가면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시각이 이제 11시 10분 정도 됐고, 짠짠짠짠짠. 아까 이거 마늘 이거 안 좋아하려고 다 남겨놨지. 무. 그리고 아까 편의점에 샀죠? 청하 사면서 혹시 몰라서 소시지도 하나 샀어. 근데 청하 한 병 먹겠습니다. 잔도 없어 오늘은. 잔도 없어 오늘은. 편하게. 아, 근데 진짜 속초가 내가 마음이 편한가 봐. 촬영을 하면서도 익숙한 장소에서 촬영을 하니까 마음이 굉장히 편하네요. 진짜 기분이 좋습니다. 비록 뭐 쓸만한 고기 못 잡았지만 이 맛에 캠낚하지. 11시 10분이니까 한 11시 40분쯤에 미끼 한번 갈면은 12시쯤에 미끼 한번 갈자. 지금 개불도 3마리밖에 안 남았어. 와우 와우. 다리를 빡 뜯어가지고, 와, 이거 아니면 이거잖아, 이거잖아. 맛있네. 일단은 지렁이 한 통이 남아있고, 지렁이 한 통을 더 사야 될 수도 있겠네요. 밤낚시용 그럼 4,000원, 크릴 4,000원, 밑밥 말면은 한 15,000원에서 20,000원, 그럼 16,000원 남는데 뭐 먹냐나? 진짜 라면 끓여 먹어야겠는데? 실패하지 않으려면? 그래, 오늘 산 청하 3병을 오늘 다 안 먹으면 되잖아. 부족하긴 하겠지만 그럼 내일 먹을 술이 있는 거지. 또 내일은 어디서 자야 되냐? 장사항을 가볼까? 대포내항? 대포내항에서 낮에 민장대 하고 밤에 텐트 치고 그냥 가벼운 연질대에다가 작은 바늘 세팅해서 원투 던져놓고 술 한잔 하는 것도 괜찮겠다. 깡소주. <laughs> 제가 포항편 촬영 이후로 그전까지 굉장히 매너리즘이 심했어요, 유튜브를 하는 거에 대해서. 그러다가 포항편 딱 찍고 이제 거제편, 이제 오마카세 편이랑 다 올라갔을 텐데, 거제 갈 때부터 좀 마음가짐이 바뀌었어요. 예전엔 막 이상한 댓글이나 이런 것도 스트레스 엄청 받았는데 요즘에 다시 회복했습니다. 딱 봐도 좀 텐션이 좋아지지 않았어? <laughs> 근데 그게 사실 여자친구 역할이 굉장히 컸어요.
왜 이렇게 다들 나한테 뭐라고 하지? 막 이런 생각에 많이 빠졌었는데, 여자친구가 오빠가 하는 거 다 응원한다 뭐 이런 말들도 힘이 됐지만, 진짜 힘이 된 거는 열심히 했잖아, 그 말이, 지금까지 열심히 했잖아 라는 말이 진짜 크게 위로가 됐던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을 했던 거죠, 그전에. 나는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왜 이렇게 못 알아주지? 왜 이렇게 나를 미워하지? 약간 이런 생각에 많이 빠졌다가, 내가 열심히 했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이 인정해주면 그걸로 됐다. 구독자분들도 포함입니다. 그래서 그때 마음을 딱 생각이 들고, 그때부터 다시 촬영도 재밌고 <laughs> 이렇게 나오는 것도 재밌어졌어요, 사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열심히 할게요. 지금 재밌어요. 그래서. <laughs> 네, 맛있게 술 한잔하고 정리에 들어갔어요. 제가 이날 한 새벽 2시 정도까지 낚시를 진행했는데, 라이브 방송에서 나온 황어를 제외하고는 그 뒤로는 솔직히 입질조차 없었습니다. <laughs> 와, 이 정도로 입질이 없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입질이 없었는데, 바다가 안 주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이건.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자주 하는 대포항 구멍치기를 한번 할까? 고민을 했는데, 캠낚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날이 덥기 때문에 아침에 조금 일찍 일어나야 돼서 정리에 들어갔고, 오랜만에 속초에 와서 진짜 마음 편하게 낚시하고 마음 편하게 캠낚하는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10만원으로 2박 3일 속초 1일차가 끝났습니다. 가볍게 다 정리를 했고, 지금 시각이 보시면은 2시가 다 됐어요. 그래서 지금 들어가서 자도 해 뜨고 하면 5시간밖에 못 자기 때문에 얼른 들어가서 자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는 했지만 보시면은 술이 남아가지고 요거를 좀 먹고 잘게요. 술은 청아. 모기 한 마리가 따라 들어왔어. 제가 하는 2박 3일 프로젝트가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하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는 즐겁습니다. <laughs> 어차피 속초 10만원으로 2박 3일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 일단 모기 잡아야 되거든. 여기 보이는데 고프로 뒤에 있거든요. 모기 잡았습니다. 결국 모기 처치 성공. 이제 잘 수 있겠다. 저거 만약에 못 잡았어 봐. 얼마나 신경 쓰이겠어. 생각보다 또 그렇게 덥진 않네. 텐트 아니라. 어쨌든 바로 자볼게요. 제가 보통 바다 쪽으로 이제 하고 잘 안 자는데 오늘은 이렇게 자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일찍 일어나야 돼. 보자. 파워뱅크는 79% 썼네요. 핸드폰 2대 충전 중입니다. 네, 여기서 잘게요. 끝.